단미호유튜브. 딴따라란. 여러분 안녕하세요. 단꼬들꼬들 여러분. 오늘은 바로 이쪽 방에 가보면 어, 수많은 마스크와 가면들 같은 게 있는데 어, 이쪽 방에 있는 이 마스크들은 특수한 능력을 가지고 있거나 어, 효과를 가지고 있거나 그저 액세서리일 뿐인, 요런 마스크는 액세서리일 뿐인 어, 수많은 마스크들이 있는데요. 어, 기능을 갖춘 이 마스크들을 마-, 전부 다 만들어 볼 건 아니고 이 방에 제가 딱 두 가지 마스크만 안 넣어놨어요. 바로 토끼 마스크랑 바로 젖소 마스크를 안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딱 두 가지 젖소 가면이랑 토끼 가면을 마스크 모드를 이용해서 만들어 볼 거예요. 어, 사실 야생에서 만들어 볼까 했는데 그냥 간편하게 <laughs> 재료를 모두 구해놨습니다. 날로 먹는 모드 리뷰야. 그러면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음, 일단 마스크를 만들려면 이 점토랑 기본적인 마스크를 만들어야 되는데요. 어, 점토랑 거미줄을 이용해서 어, 기본적인 마스크 틀을 만들어야 토끼 마스크와 젖소 마스크를 만들 수가 있어요. 여기 점토는 제가 미리 구해놨고 가위나 혹은 다이아검을 이용해서 거미줄을 모아보도록 합시다. 거미줄을 이용해서 음, 기본적인 마스크 틀을 만들어 볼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모아 모아서 자, 열네 개나 모았어. 많이 만들었다. 이 마스크 틀을 만들어 볼 건데 마스크 틀은 실 이렇게 네 개와 점토 세 개로 마스크를 만들 수가 있는데 저희는 가면을 두 개를 만들 거기 때문에 실 더 해가지고 마스크 몰드 기본 틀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넣어주고 여기 있는 건 이제 다 쓴 거예요. 음, 이렇게 하고 마스크 두 개를 얻었고요. 자, 이제 토끼 틀이랑 그런, 그런, 어, 젖소 틀을 또 만들어야 되는데 젖소 마스크를 만들기 위해서는 우유 네 개와 마스크가 필요하고요. 토끼 마스크를 만들기 위해서는 당근 네 개와 마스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우유를 만들려면 여기 있는 철광석을 캐서 철괴를 만들어 줘야겠죠? 그리고 양동이를 만들어서 우유를 담을 생각이에요. 하나, 둘, 셋. 자, 여기 있는 거 다 캐줍시다. 양동이를 만들려면 철괴 세 개가 필요하기 때문에 모두 다 캐주어서 착. 자, 이 화로 속에 넣어주고 구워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곡괭이도 치워주고, 이제 곡괭이를 쓸 일이 없거든요. <laughs> 어, 너무나도 순식간에 지나갔다. 자, 이렇게 철개가 잘 구워지고 있네요. 자, 그 다음에는 여기 당근밭이 있고 여기 소가 있는데, 소는 이따가 젖소 마스크 할 때 하는 거고요. 당근밭에 뼈가루를 뿌려줘서 당근을 자라나게 해가지고 당근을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야, 당근아 빨리 자라라. 나에게 어, 액세서리가 되어라. 오, 벌써 다 자랐는데? 자, 뼈가루 다 쓴 건 넣어주고 당근을 수집해봅시다. 둘, 헛, 둘, 됐어. 당근도 다 모았고, 일단 철개를 굽는 걸 기다리는 동안 당근을 이용한 토끼 마스크를 만들어 볼게요. 마스크의 몰드를 가운데 넣어주고요. 당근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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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주면 바니 후드. 당근 머리띠? 아, 토끼, 토끼 머리띠? 이렇게 하면 어? 어? 토끼, 토끼 머리띠인가? 확실해? 확실, 확실해? 내가 위쪽을 못 봐서 그러는 건데 아마 이 뒤통수에 있는 저 점 세 개, 세 개가 토끼 귀를 표현한 게 아닐까요? 여튼 이걸 하면은 신속 투가 붙네요. 신속 투. 슈. 빠, 빨라진 건가? 빨라진 것 같기도 하고 좀 잘 모르겠다. <laughs> 신속 투는 잘 모르겠어. 근데 확실한 건 좀 더, 조금 더 빨라졌네요. 확실해. 오, 오, 움직이는 게 확실히 달라졌어. 자, 기다리는 동안 철개가 다 구워졌어요. 자, 철개 둘, 셋 하고 하나, 둘, 셋. 그리고 하나, 둘, 셋. 양동이 총 네 개가 필요하므로 네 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철개 두 개가 남았네요. 넣어주고, 자, 그 다음에 우유를 짜러 갑시다. 우리 우유는 젖소한테 양동이를 갖다 대면 임마 우유 주세요. <laughs> 우유 주세요. 우유 크다사이. 우, 우유, 우유, 우유. 어, 어, 나가면 안 돼. 애기. 애기 잡아먹어버린다. 자, 이렇게 해서 우유 네 개를 모두 얻었고, 아까와 마찬가지로 우유 네 개와 마스크 몰드를 올려주면 로마니 마스크라는 게 생겨요. 이게 젖소 마스크인데 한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What? Hot? 어? 신속이 풀리면서 화면 시야가 바뀌었어. 어때요? <laughs> 젖소가 좀 무섭게 생겼다. 음, 조금 무서운걸? 조금 무서운걸?
이대로 끝나면 아쉬우니까 양을 잡아서 양털을 이용한 피카츄, 피카츄 닮은? 피카츄? 피카츄 마스크도 한번 덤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카츄 마스크는 양털 네 개와 그리고 아까 말했던 그 마스크, 기본 마스크 몰드가 필요한데요. 음, 아까 실하고 점토가 남은 게 있으니까 이걸로 다시 실 네 개와 점토 세 개를 이용해서 가면 마스크 몰드를 만들어주고요. 어, 그 다음에 양털을 캐야 되는데 제가 꺼내놨는데 두 마리는 흰색이랑 갈색이 됐어요. 근데 마침 여기 뼈가루가 있으니까 뼈가루를 이용해서 색깔을 좀 바꿔주도록 할게요. 자, 흰색 뼈가루를 이용해서 양을 클릭해주면 색깔이 변하거든요. 자, 이렇게 해줬고 그 다음에는 양을 죽이는 방법 말고 가위를 이용해서 양의 털을 뽑아가지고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가위를 이용하면 양도 안 다치고 자, 쉽게 뽑아낼 수 있어요. 다시 자라니까. 근데 내가 느낀 건데 양들은 진짜 말랐어. 이 털이 돼지를 다 하는 것 같아. 봐봐. 봐봐. <laughs> 봐봐. 너무 급격한 왜소한 차이가 있어. 아유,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자, 닫아주고, 자, 양털을 모두 깎았으니까 양털을 네 군데로 둘러주고요. 마스크를 가운데로 해주면 뭐라고 읽어야 되지? 케이 톤, 캐톤? 모르겠어. 마스크가 완성이 됩니다. 이거는 약간 피카츄 닮은 그런 마스크인 것 같아요. 피카츄, 피카 피카. 여튼 여기까지 마-, 가면, 가면 모드였습니다. 피카츄 <laughs> 닮은 어떤 모 캐릭터와 그리고 토끼 머리띠 그리고 젖소 마스크를 해봤는데 토끼의 머리띠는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어, 토끼 귀가 잘 보이지가 않았어. 신속 붙은 건 좀 신선했는데 뭐 볼 수 있어야지. 내 토끼 귀가 진짜 달렸는지 안 달렸는지. 여튼 <laughs> 여기까지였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댓글 많이 써주세요. 그럼 안녕! 딴따라단!